좋아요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 <목소리> 점프 태고요. 저는 괜찮습니다. 나 테란이잖아. 씹어 먹어 버릴 거야. 전판에 하늘요 덮춘다. Yes sir. I read you. <목소리> 자, 투베럭 올려주면서 정찰사 가지고요 토스 저그, 토스 저그 랜덤, 토스 저그 랜덤. 항상 이 구석에다가 이렇게 서플을 갖다가 좀 지어놔야지 이런 구석 포토를 어 약간 좀초장에 발견하고 제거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. 좋습니다. <목소리> 네. <천수단수네요. 목소리> 자4배로 크프자네요 자 요거는 입구를 만약에 이제 상대가 포토를 안해주면은 그냥 바로 풀꽃 테란으로 수월하게 그냥 그라 보내면 되구요 풀꽃 테란 참 이름도 잘 지어 그제 불꽃 트라 뭐지? 극혐 레그? 정말 범인이네 항상 어. 그걸 약간 바꾸는 친구들이 어. 뭐 한다고 저뭐 인터넷 빨려지고그렇지 않거든요 바로 저거는 인터넷 저 회사에 전화해가지고 어, 바로 씨, 바꿔달라... 어, 바꿔달라고 해야 돼, 바꿔달라고 바로 컴플레인 바로 보내야 돼 빨리 와 자, 입구에다가 이제 마는사 삶아놓고 자, 제 입구에다가 포토를 안 해주는 것이 정말 땡큐 그러면 이제 제 마리 베디, 거의 뭐 예술의 경지 아니겠습니까? 아 맞네 범인이네요 역시. 아, 막 진짜 인터넷을 도대체 뭐 인터넷을 뭐 얼마짜리 쓰는 거야? 200원짜리 쓰는 거 아니야? 어? 아 정말 이거는 뭐 네이버 렉 네이버 검색도 렉 걸릴 것 같아. 어? 뭐 어떻게 해 인터넷을? 자, 일단... 어... 일단 챙깁니다. 이거 뭐 우리 팀이었나? 이 친구가... 음... 아, 우리 팀이었나요? 끝까지 해보죠. 60승 75패션 페이저형은있으다많아였어 그냥 해. 원래 이건 2대 3이었어. 자, 치 지지 수고하셨습니 가. 했습니다니까들내 쟤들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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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 쟤들로. 쟤들요쟤 아, 메딩 나오면 같이 가면 됩니다 메딩 나왔어요 쭈욱 뒤로 자, 제가 도착하면 같이 한번싸무 주고요

됩니다. 성공! 해골리면서상공어 이거 안 되나? 와, 들어 아, 들어 붙었 크네 한 명이 부재가 그래도 이거 세시는 내가 하나 밀것 같았는데 아... 안되네 견제만 해주실래요? 수고하소. 정말 암울하다 음. 아, 어? u Order, I'm rather. Report f 자 버틸 만은 드랍시 플레이로 스시를 골로 보내는 게 맞고요 오잘 오, 되었습니다 좋습니다잘했습니다 좋습니다. <목소리도> 요래까지 많이 필요 없겠죠. <목소리도> 자, 요서 셋시저에셋시 그 친구가 조금 뭔가 제일 못하는 거 같아. 제일 어, 못하는 것 같은데. 저 친구부터 좀더 까고요. 나이스. 자, 동제만 일단은. 아, 만약에 올 때니까 치면은. 아, 왔어요. 아, 그리고 제가 작전하고요, 3시를 때리면은 그... 생각보다 빠르게 무어질 겁니다. 그래 제가 그리고 옆 행을 갖다가 베이스를 잘깔아놔야됩니추가베리에이대에고 세이즈 모드 바로 이죠 세.. 세이즈 모드 자고 탱크 나오면 본격적인 공격 대시 세.. 즈 모드 오케이. 그리고 안추바리 방금처럼 이렇게 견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마린을 <발인을> 리는다 교체해서 <같이> <발인> 오케이 고생이야 고생이야 <발인> Influence is a window destination input coordinate destination Can I take your order? I got that. Go ahead, A. Pika Pika, Pikachu. 피카 피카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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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카소 피카소, 피카소, 피

정리했대요 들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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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. 미바리미바리무 아, 나 쥐나라 해나 야는 또. 저저, 어차피, 어, 디니 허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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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은 허니, 허니, 허 마무리 저주에요 음. 어. 나이스다. 어, 네. 나이스다, 수다 턱. 음. 선배면 턱. 세이브 어디요?

아 r e 면서 you. Order for y o 요 I r 그런줄 알았다 니가 그 밖에 뭐갈 데가 있나 니가 이가 어? 어디 갈건데 좋아요 자1 2시다 멀티한 것까지 일단 발견 니 <목소리> 어디 갈건데 어디 갈건데 皮卡皮卡丘。 아자 <목소리도> 이거 제가 이거 탱크를 구경구경 피드백더 피드백더 나이스 잘한다 이렇게 잘하면서 초반에 그 어? g 지수고하습니다 그, 어디서 나온 겁니까 그건 도대체 어? 그건 도대체 어디서 나온 거야 자 그리고 어? 사면 스팟이 리드를 안 지었네 這一拐坡。 Tong <trykne> Tong. 나름 그, 뭐야, 함 털어보려고 난리다잉. 유탈이 보이는 거 보니까 가디언이 함 뜨겠거든요, 보니까. 흥차져서 <목소리> 고마워, 기용이요. 시비제거합시다1없제곱 e s 토토하하하나 o l u 없애자 y So, you're c 오케이, okay, 좋아요. 일단은 포스터 하나 완전히 엿해버리고요. 야, 이거 왜포 많이? 레이더에 포착했다. 벌써 성공할 수 없는 그런 존재다. 찾아가는 서비스. 음저 친구가 변태라면 타고있다 무조건 타고있다 변태라면 무조건 타고있을거야 변태라 아니었네요 자 탱크 위치 옮기고 <목소리> 자 포더 <목소리> 포드 진정 i 파워 o 하 f 되는데 자이업 약속의 이업 이 e s t i n a t i o n 지 o u n e 가 d something d e s t r o y e 집 I 안 갑니까? know. I 엽이 나이스! Yes, s 서 r He left it too, sir! Absolutely! h 자원 조금 더모아서 어차피 메카를 나갔다 하면 타이밍이기 때문에. 파워 <목소리> 엔딩 冲了，冲了，冲冲 이부터 자 오케이 라인 잡아놨고요 다우스 다지고 있습니다 좋 좋아, 좋아. 어디 가노? 나거겨케아 우리 토 생님 아, <laughs> <좋게. 웃음> 아, 정말 멋진